억압받고 배제되고 차별당하고 혐오당하고 박해당했던 자신들이 이제 박해할 수 있는 위치에 서게 되면서 그걸 잊어버린 것 같아요. 근데 히브리 성서에서 그 왜, 왜 그 서른여섯 번이나 계속 나그네를 환대하라고 하는 가르침이 나왔을까요? 그것은 그만큼 잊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잊기 쉽다는 거죠.
우리 이제 정경일 교수님은 이제 기독교 편을 쓰셨는데요. 성공회대 신학연구원 연구교수인 이제 교수님이신데요. 개신교와 카톨릭을 합치면 기독교는 우리나라 종교 인구의 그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주류지요. 그런데 이제 큰 교회나 유명 목사들의 이미지가 기독교를 대변하는 듯해서 배타와 차별을 조장하는 모습에서 실망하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기독교, 특히 개신교의 이미지가 여론조사에서 주요 종교 가운데 최하위를 이제 기록하곤 하죠. 정경일 교수님의 길 위의 그리스도, 지금 우리에게 예수는 누구인가? 아, 이제 이 책인데요. 지금 우리에게 예, 예수는 누구인가? 이 예수님이 얼마나 왜곡되게 현실교회에서 드러나 있고 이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예수님과 기독교를 얼마나 오해하고 있는지 절실하게 깨달을 수 있는 예, 책입니다. 이제 기존 기독교에 대해서 가졌던 답답함이 해소되고 이제 눈이 밝아지고 기독교 본질인 이제 사랑의 감동을, 아, 굉장히 저도 이제 감동받았어요. 이, 어, 읽으면서 어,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기에 정경일 교수님의 이번 책이 기독교 이해에 가장 크게 기여한 바는 기독교의 본질이 이웃사랑이 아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깜짝 놀랄 텐데, 이웃사랑이 아니라니. <laughs> 그래서 이웃사랑이 아니라 나그네 사랑임을 분명히 해준 것인데요. 즉 교회 표어 중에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인데요. 그것이 우리 교인들끼리, 우리 신앙인들끼리 서로 끼리끼리를 형성하고 타자를 배타하고 배격하고 차별하는 현실로 드러나기도 하는데요. 정 교수님은 히브리 성서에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는 건 한 번밖에 안 나오지만 나그네, 즉 낯선 사람을 사랑하라는 건 무려 서른여섯 번이나 나온다고 했는데요. 이걸 좀 더 설명해 주시죠. 또 왜 그런데 나그네 사랑, 낯선 자를 사랑하라는 게 그렇게 본질적인데도 그동안 현실교에서 잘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예, 그 이제 나그네를 사랑하라라고 하는 가르침이 더 많다라고 하는 것은 뭐 제 얘기가 아니라 이제 유대교 랍비 조나단 삭스가 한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히브리 전통은 이제 그 유대교 전통이에요. 유대교 전통은 그 환대, 환대 전통인 것 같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뭐 그 이제 아브라함계 신학, 신앙, 그러니까 유대교, 그리스도교, 뭐 이슬람의 이제 근원적 뿌리 이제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이제 유목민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대부분의 유목 사회에서 보게 되면은 유목민은 어떤 때는 어느 지역에서는 주인이고 또 어떤 때는 어떤 지역에서는 이제 손님이잖아요. 나그네잖아요. 그러니까 이 나그네를 환대하라고 하는 어떤 유목민의 코드가 나오는 것은 너는 반드시 언젠가는 나그네가 되어서 다른 지역에 가서 그곳에 이미 어, 유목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아야 되고 또 그 포용돼야 되는 이제 그런 존재라고 하는, 그게 이제 유목민의 어떤 종교의 이제 근본적인 환대 정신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가장 근본적으로 중요한 것은 그 이스라엘 민족이 형성된, 히브리 민족이 형성된 것은 이제 소위 우리가 말하는 출애굽 사건, 그 이집트에서 노예되어서 살았던 사람들이 광야로 사막으로 탈출해서 가나안으로 들어가서 하나의 이제 공동체를 이룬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그네였고 유목민 나그네였고 뭐 노예였던 사람. 그러니까 항상 이제 구약 성서, 히브리 성서를 보게 되면 계속 기억하라고 하거든요. 나그네를 환대해라. 왜냐하면 너희도 나그네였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의 그 요즘 이제 현대 언어로 바, 바꾸게 되면 타자의 환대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에 이제 그 예수, 이제 그리스도교 전통을 보게 되면 그 예수님은 그런 이제 유대교 전통의 어, 나, 나그네 환대, 어, 타자 환대 정신, 애원자적 정신을 그대로 이제 이어받았고 그걸 더 급진화하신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은 그 이제 그 사회에서 어, 환대할 사람과 환대하지 말아야 할 사람, 내부자, 내부에서든 외부에서든 그것을 이제 갈라냈던 게 율법이고, 뭐 거룩과 거룩하지 않은 그 정, 정, 정과 어떤 부정함을 갈라내면서 끝없이 사람들을 이제 분리하고 차별하고 배제하는 게 이제 유대, 그 예수님 시대의 어떤 유대 문화고 종교였다고 한다면 예수님 그걸 다 허물어 버리셨잖아요. 그래서 사회에서 죄인이라고 어, 배제하고 차별하고 혐오하는 사람들을 다 하나님의 한 자녀로 공동체 안에 받아들이셨고, 그리고 심지어 이제 그 이웃 사랑이 아니라 이제 원수까지 사랑하라 <laughs> 그 얘기를 하셨잖아요. 이제 그러면서 본다면은 그 예수님의 어떤 그, 그 타자 환대는 보다 이제 급진적인 무, 무조건적 환대, 무차별적 환대로 이제 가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그렇다면 이제 지금 조현 선생님 말씀처럼 그렇게 급진적인 그 나그네 사랑과 타자 사랑과 원수 사랑의 정신을 근본의 신앙 가치로 가지고 있는 기독교가 왜 지금 사실 한국 사회에서 제가 이제 그 개신교인들의 인식조사, 그리고 개신교인들에 대한 비개신교인들의 인식조사를 한 오 년간 했거든요. 했는데 그 놀라운 것은 한 그 이제 개신교인이 아닌 사람들은 개신교가 뭐 차별과 배타성을 조장하는 그런 이제 종교 집단이다라고 하는 인식이 되게 높아요. 근데 개신교인들 자신도 사회가 나를 어떻게, 그리스도인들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배제하고 배타하고 뭐 차별하는 집단으로 보고 있다라고 하는 자기 인식이 굉장히 높거든요.
너 자신을 알라가 그래도 어느 정도 되는구나.
<laughs> 근데 그거는 물론 이제 기독교에 대한 비판적인 자기 비판적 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답변이겠죠. 근데 진짜 뭐 배타하고 차별하고 혐오하는 사람들은 그런 답변 안 했겠죠. 뭐 근데 그게 저는 어쨌든 그 뭐 하나의 희망일 수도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이런 이제 타자를 전적으로 환대하는 정신을 종교가, 그러니까 이제 나그네였던 그 유, 유몽, 유, 유대 히브리인이 어떤 주인이 되었을 때 나그네 되었던 때를 기억하면서 나그네로 환대하는 정신을 계속 이어갔었는데, 그 이게 이제 종교가 이제 로마 제국의 권력의 종교가 되면서 타자였고 소수자였고 억압받고 배제되고 차별당하고 혐오당하고 박해당했던 자신들이 이제 박해할 수 있는 위치에 서게 되면서 그걸 잊어버린 것 같아요. 근데 히브리 성서에서 그 왜, 왜 그 서른여섯 번이나 계속 나그네로 환대하라고 하는 가르침이 나왔을까요? 그것은 그만큼 잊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잊기 쉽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 유대인들이 그만큼 자꾸 잊고 나그네를 박대하니까 예언자들이 계속 기억하라, 기억하라 하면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 사회에서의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우리가 소수자였고 타자였고 나그네였던 것을 자꾸 잊고 있으니까 계속 기억하라, 기억하라, 기억하라가 그리스도교 안에서의 예언자적 목소리여야 되고, 또 사회가 지금 우리에게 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제 오히려 사회가 예언자가 되어서 교회를 향해서 당신들도 타자였고 소수자였고 나그네였던 것을 기억하십시오라고 해주는 것 같아서 이제는 성서만이 아니라 사회의 목소리를 듣는 게 중요한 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 정경일 교수님 이거 이제 낯선 자에 대한 사랑을 히브리 성서가 그렇게 서른여섯 번이나 이제 강조했다는 내용을 읽으면서 실은 우리도 어렸을 때 집에 그 낯선 장사들, 뭐 박물장사들, 뭐 거지들 오면은 우리 어머니가 늘 이제 밥 주고 이렇게 하는 거 보고 그렇게까지 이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 어린 마음에도 그렇게 생각이 될 정도로 늘 그렇게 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한 번은 또 이제 그리스를 이제 여행을 쭉 어, 해서 이제 그리스 인생학교라는 책도 낸 적이 있는데, 그래서 지중해권을 여행하면서 지금까지도 사람들이 그런 나그네 사랑 정신이 있더라고요. 아, 그냥 나를 다시 볼 일도 없을 텐데 그렇게 환대를 해주고 그렇게 해서 참 가슴이 찡한 적이 여러 번 있었는데, 요즘 보면 그쪽 지중해권에서 제일 나그네 사랑이 안 되는 분들이 히브리 유대인들인 것 같은데, 나그 그 참 그걸 보면서 그 이, 이 정도의 언밸런스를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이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이제 홀로코스트 희생자였잖아요. 근데 그 세기가 바뀌기 전에 이미 이십 세기 중후반에 팔레스타인 사람들에 대해서 거의 또 하나의 어, 폭력에 가까운 그 행위를, 이제 그만큼 우리가 망각하는 존재인 것 같아요. 어, 피해자였던 사람들이 바로 빠르게 가해자가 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이 우리가 이제 집단적으로도 개인적으로도 기억을, 기억력을 너무 과신하면 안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한국에서 지금 교회들이 뭐 한국 교회만이 아니라 많은 세계 많은 교회들이 같은 비판에 직면해 있는데, 사회가 이 그리스도인들 교회에 원하는 게 뭐 원수를 사랑해 주십시오, 뭐 이웃을 사랑해 주십시오가 아니에요. 이웃을 해치지 말아달라는 거거든요.
그게 지금 그 교회를 향한 사회의 이제 목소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원수사랑까지 안 가도 좋고요. 이웃사랑 하면 참 좋겠고 <laughs> 기본적으로 이웃을 해치지 않는 교회가 되는 게 사회의 신뢰를 회복하는 출발점 아닐까 싶어요. 음.
이 부분에서 뭐
네. 그러니까 저도 나그네 사랑이라는 말 되게 새롭게 와닿았거든요. 이번에 보면서. 그러니까 이웃사랑이라는 말 워낙 익숙하니까 종교 간에 늘 하는 말이겠거니 했는데, 나그네 사랑 했을 때는 일단 낯선 사람에 대한 대해서 자기가 혹은 자기나 자기 공동체가 그 개방적인 태도를 취하는 건 굉장히 쉽지 않은 일 같아요. 근데 그거를 특히 현대사회에 와서 자기중심적인 사회가 더 심화되고 또 자기 확장이라고 하는 자기 가족이나 뭐 자기 공동체, 뭐 자기 종교의 울타리에서만 살려고 하는 그 안에서만 이제 생각하고 사유하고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이거는 굉장히 큰 어려운 과제다. <laughs> 그래서 환대라는 말이 사실은 말씀만큼 이렇게 전통적으로는 그렇게 있어 왔지만 현대사회에 그게 적용될 수 있을까라는 저도 의문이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정신이 너무 좋고 또 예수님의 사랑 혹은 이제 뭐 이렇게 또 성자들의 그런 궁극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이건 정말 온 인류가 뛰어넘어야 될 과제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아, 나그네 사랑 너무 멋있다. 과연 근데 아까 <laughs> 말씀대로 제가 원망하는 마음 하나 바꾸, 감사하는 마음으로 바꾸는 것도 너무 어렵고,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의문이 좀 들었었어요. 그래서 이게 수행적으로 기독교 전통 내에서도 이거 굉장히 적극적인 수행이거든요. 그 개인의 어떤 명상을 통해서 자기 내면을, 내면의 자아를 이렇게 깨쳐 해체시키고 또 그 어떤 연기적인 태도를 갖는 것처럼 저는 굉장히 실천적으로 직접 그 삶에 뛰어드는 태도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적극적인 수행의 태도가 오히려 오늘 현대 사회에 더 적극적으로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뭐 천년, 이천 년 전에는 이제 뭐 걸어다니고 말 타고 다니던 시대였지만은 지금은 전 세계가 일일 생활권이고 국경이 없어지고 이렇게 핸드폰 안에서 한 세계가 같이 움직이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그 국경의 심리적인 벽은 더 완고해지고 무슨 축구 같은데 해가지고 이기고 지면 지금 난리잖아요. 막 감독 그날 그 우리나라도 갈아버렸지만 다른 나라도 베트남도 바로 갈아버리고 막 전 국민이 분노하고 스포츠에조차도 그렇게 어떤 국민적인 민족적 어떤 감정이 개입돼가지고 이렇게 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것이 더 옅어지는 것이 아니고 세계가 한 집안이 되는 것처럼 일가가 세계 일가로 되는 것이 아니고 심리적으로는 더 벽이 완고해지고 다툼이 또 적어지는 것이 아니고 더 또 심해지고 배타적이 되고 이러기 때문에 히브리에서 정말 이삼천 년 전에 너무나 좋은 제안을 제대로 해줬는데 본인들이 실행만 하면 완벽한데 이게 이렇게 좋은 것을 제안을 해놓고 야, 그렇게만 되면 진짜 우리가 제가 유대인을 더욱더 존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냥 제, 재밌는 말을 하나 좀 더 하자면요.
그 프랑스의 대문호 그 앙드레 지드가 조본문을 썼지 않습니까? 조본문을 쓴데 앙드레 지드의 아버지가 천, 개신교 신자고 어머니가 천주교 신자였어요. 근데 아주 멋진 말을 남깁니다. 예. 천주교는 이해할 수가 없고 개신교는 참을 수가 없다. <laughs> 그래서 그러면서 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느껴요. <laughs> 그게 우리 그리스도교의 이제 문제입니다. <laughs>
얘기 들으면서 이 종교학자 관점에서 보면요. 우리말에 그게 있잖아요. 말이 쉽지. 말이, 쉽, <laughs> 말이 쉽지라는 게 참 이렇게 예수 붓다가 실천했던 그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가 너무너무 훌륭하기 때문에 사실은 인류사에서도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 손으로 꼽을 정도잖아요. 그러니까 수천 년이 지난 다음에도 얼굴 한번 못 봤는데도 그 사람이 살았던 삶의 태도와 가르침대로 살려고 애를 쓰니까 그 쉬운 과제는 절대로 아닌 거죠. 이걸 너무 쉽다고 생각을 하고 나 그렇게 살아라고 말하는 순간 이제 문제가 심각해지는 게 아닐까.
아니, 저 성 교수님 국립대학교 교수님이니까 좀 희망을 좀 주세요.
아, 그런가요?
<laughs> 비관적으로 얘기하지 말고.
그건 뒤에 또 <laughs> 희망찬 얘기를 또 해보겠습니다.
아니, 제가 그 상당히 저는 이제 비관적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근데 그럼에도 이제 그 비관의 밑에 있는 뭐 정직한, 정직한 비관의 밑에 있는 근원적인 뭐 희망, 희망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뭐 부처님도 뭐 예수님도 뭐 예언자들도 이제 수많은 정말 선하고 좋은 삶의 길, 진리의 길을 가르쳐 주셨는데 이게 실현된 적이 있느냐, 수천 년 동안. 이렇게 생각하면은 안 되겠다, 무기력해질 수도 있는데 또 그 발상을 바꿔서 그 길을 이천오백 년 동안, 이천 년 동안 포기하지 않고 계속 그 시대의 문화와 그 시대의 어떤 사회 정치적 상황 속에서 실현해 보려고 몸부림치는 이천오백 년 된, 그러니까 이천오백 년이 지났어도 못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천오백 년이 지나도 계속 하고 있는, 저는 이게 <laughs>
집요하게.
우리 정경일 교수님이 책에 그 마지막 부분을 그 희망의 신앙으로 <laughs> 장식을 했더라고요.
예, 그래서 희망을 버리지 말자. <laughs>
<laughs> 희망을 버리지 말자. 어, 좋습니다. 그 정경일 교수님이 이 책에서 말해주는 가장 핵심적인 것은 예수님에게 구원의 장소는 세상 밖이 아니라 세상 속이라는 것인데요. 구원의 장소가 성지나 교회만이 아니라고 한다면 유대교인들과 무슬림이 예술라, 예루살렘 성전을 두고 저렇게 목숨 걸고 어, 싸우기보다는 밖에 있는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하는 성지를 어, 더 중시할 텐데요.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도 교회는 야전병원이며 밖에 교통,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밖으로 나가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정경일 교수님도 세월호 유족들을 보듬고 지금까지도 함께 예배하면서 위로해주고, 아, 저 생긴 거 보세요. 착하게 생긴 대로 저렇게 참 선행을 하면서 이렇게 살아오시는데, 그런데 왜 기독교 성직자들과 교인들은 이 패러다임의 전환이 안 되고 계속 안으로만 침잠하는 것일까요?
어, 우선 뭐 전 세월호 기독인 유가족이 이 저를 보듬어 주고 계셔서 옆에 계속 같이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종교, 저는 뭐 종교학적 훈련도 받았으니까 그 종교 이제 세상과의 관계에서 종교의 특성들을 보게 되면 어떤 세계 부정적인 종교, 그러니까 이, 이 세계는 이제 뭐 환, 환상이고 아니면 이제 악하거나 뭐 열등한 존재의 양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벗어나서 뭐 이데아의 세계든 아니면 초월의 세계로 가야 된다, 뭐 이런 이제 종교 전통도 있죠. 근데 이제 그리스도교는 되게 독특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세계 부정적이면서 또 엄청난 세계 변혁적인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교는 이 세상의 어떤 질서가 죄의, 죄로 인해서 타락했고 이상적이지 않은 뭔가 이제 문제가 있는 그 질서다라고 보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벗어나고 변화시켜야 되는데 이 변화의 길이 자 그러면 그 내세 뭐 이제 죽음 이후에 뭐 천국으로 어 갑시다라고 하는 게 그게 이제 근원적 대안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리스도교 신앙 안에 그 이 세계 너머에 뭐 사후 세계의 구원이나 이런 것이 분명히 있긴 있지만, 근데 이제 보다 이제 근원적인 것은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듯이 하나님의 나라, 주의 나라가 이 땅에 라고 하는, 그래서 이 땅을 하나님 나라로 변화시키는 것, 그런 면에서 세계 변혁적인 어, 뿌리가 저는 그 유대 그리스도교 전통 안에 이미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계에 대해서 어, 포기하거나 아니면 세계에 대해서 무관심하거나 할 수 없는 근원적인 종교적 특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은 저는 그리스도인의 길이 뭘까라고 하면은 이 그 세계 속에서, 이 사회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어, 확장하는 거, 확산하는 게 그 그리스도교의 이제 근원적 사명이고, 그리고 그것을 하는 것이 개인이 아니라 집단으로서 공동체로 사는 게 교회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어떤 뭐 씨앗이면서 하나님 나라의 모델이면서 하나님 나라 운동의 어떤 조직인, 그게 이제 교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교회는 세상 속에서 세상을 변혁시키기 위해 일하는 어, 이들의 이제 공동체겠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 교회가 하나의 이제 세계라고 생각하는, 자족적이고 자기충족적인 완전한 세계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서 세상은 악하고 사회는 악하니까 교회로 들어와라. 교회로 들어와서 이 구원, 구원의 공동체, 울타리가 있는 구원의 공동체에서 이 <laughs> 교회가 그대로 하나의 구원의 상태로 보는, 저는 그것은 그리스도교적이지 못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예수님이 그런 그 이제 뭐 죄로부터 자유로워진 이들만의 울타리 있는 폐쇄적 공동체를 생각했다면 깨달음을 얻으시고, 그러니까 이제 악마의 유혹을 이기시고 사십 일 광야 체험을 하시면 이기시고 갈릴레아로, 가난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갈릴레아로 안 돌아가셨겠죠. 근데 이 자신의 어떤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나서 가장 먼저 한 것은 갈릴레아로 가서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여행하고 함께 생활하고 함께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의 어, 구체적 모델을, 지상적 모델을 보여주셨거든요. 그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환대하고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는, 이 모두가 그 차별하고 혐오하고 배제하는 그 율법으로든 정치 권력으로든 뭐 돈으로든 그런 세계 속에서 그거 다 필요 없다. 그거 다 중요한 거 아니다. 라고 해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평등하게 사랑받는 자녀들이다. 그 말 그대로 그 사회의 소수자들을 다 <laughs> 초대해서 하나님 나라를 그 갈릴레아에서 실현하셨잖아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은 저는 이제 뭐 그리스도교 전통에서 교회 밖에 구원 없다. 그 이제 No salvation outside church라고 하는 그게 사실 거의 교리에 가깝게 있지만은, 근데 그거는 더 이상 그 이제 근원적으로 그리스도교의 근본 가르침에도 위배될 뿐만 아니라 현실에도 맞지 않은 것 같아요. 그 교회 안에서만 사는 사람들 없잖아요. 중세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 카톨릭 신학자 중에 현대 이제 재해석한 그 그리스도교 신학과 신앙을 재해석한 이제 에드워드 스킬레벡스가 그 No salvation outside the world, 세계 밖에, 세상 밖에 구원 없다. 그리스도교에서 말하는 구원은 어, 세상 속에서 실현되고 이루어져야 한다. 그것이 저는 그리스도교 신앙 전통에 더 맞다고 생각하고, 그걸 더 이제 급진적으로 갖고 가신 분들이 남미 해방 신학자들이죠. 그분들은 No salvation outside the poor, 가난한 사람 바깥에, 가난한 사람들과 연대하는 삶 바깥에 구원은 없다. 그게 왜 그러냐면 예수님께서 비유로 가르치셨는데 마태복음서 이십오 장에서 그 이제 가난한 자, 나그네, 목마른 자, 갇힌 자, 병든 자의 를 돌보는 것이 곧 나를, 즉 그리스도를 돌보고 그리스도를 환대한 것이다라고 가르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이 구원이라고 한다면 이 시대에 뭐 사회적 소수자들, 뭐 성소수자, 뭐 난민, 어떤 이제 가난한 비정규직 노동자, 그런 사람들을 세상 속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환대하는 게 곧 구원이고 구원의 길이고 교회의 소명이고 교회의 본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의 한국교회가 정말 그리스도교적인가? 정말 예수님의 복음을 따라서 살아가는 이들의 공동체인가? 쉽게 답하지 못하겠어요. 음, 음.
그러니까 참 그 제가 보기에는 이제 교회 안과 교회 밖을 극명하게 가르는 게 이제 용어라고 보는데, 그분들이 이제 교회에서는 뭐 성전, 성직, 성소 다 이렇게 해버리니까 그럼 밖에 있는 사람은 이게 성스럽지 않다는 어, 어, 얘기로, 그럼 그곳만 성전이고 밖에 있는 것은 이제 그게 에, 에, 타락한 곳이라는 어떤 어, 비유적인 에, 상반되는 이런 걸로 해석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서 그 안으로 어, 들어오도록 은총을 받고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그 안에만 머물러야 된다는 식으로 이렇게 됨으로써 그것으로서 어떤 신자들을 결집시키려고 하지만은 그로 인한 또 부작용도 실은 기독교 내에서도 많이 이제 발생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뭐 어, 요즘에 뭐 그 재혼 여론조사 하면은 그 배우자가 부인으로 받아들일 사람이 너무 교회에 빠져 있는 사람 나는 일 순위 배제다. 그러니까 이런 정도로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어떤 교회나 어디 성당이나 어디 모스크나 어디 절에 가서 힘을 얻어와서 가정에 더 충실하고 거기서 힘을 얻어와서 직장에 더 충실하고 거기서 힘을 얻어서 사회에서 더 사랑을 베풀고 자비를 베풀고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그 안에만 하면서 가정이 더 힘들어지고 사회가 더 힘들어지고 차별과 배제와 갈등이 더 심해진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식으로 나는 너무 그 안에만 어, 침잠해 들어가는 사람 싫다 이런 식의 여론조사가 이제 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기독교 안에서도 요즘 게토화, 말도 다른 그 기독교와 밖에 있는 사람도 말도 잘 안 통하고 언어도 잘 안 통하고 우리들의 언어만 사용하다 보니까 이런 것이 심각한 지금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그 조현 선생님도 말씀하셨지만 그 이거를 이제 공공성, 사회적 공공성의 차원에서 본다면 요즘 이제 그렇게 교회 중심주의를 주장하고 뭐 실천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뭐 복음주의적이거나 뭐 근본주의적이거나 그 다시 말하면 아주 뭐 복음주의 교회들은 원래 이렇게 뭐 세상에 관심 없다, 뭐 사회와 사회에 대한 뭐 책임성, 공공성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쉽잖아요. 근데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 아까 말씀하셨지만은 제가 어릴 때 시골에서 교회 생활할 때 보면 우리 막 그 성미라고 있어요. 그 매일 이제 그 가난할 때 제가 좀 나이가 좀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그래서 저는 그 전기가 안 들어오던 시골 마을에서 생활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쌀, 한, 한 수저씩 쌀을 이렇게 모으세요, 할머니가. 그러면 요 정도 이제 일주일 모이면 일요일날 교회 가서 그거를 성미함에 넣는 거예요. 그럼 그 성미를 그냥 교회 사람들이 먹, 먹느냐 그게 아니고, 물론 이제 교회에서 필요한 것은 먹기도 하지만은 그 동네 가난, 가난한 인들 다 이제 아니까 서로 생활을 다 빤히 아니까 이렇게 좀 싸가지고 가져다 드리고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 교회가 이제 마을 속에서 마을 사람들, 그러니까 그리스도 교인이 아닌 사람들에 대한 어, 관심도 있었고 또 책임도 지려고 했던 그런 공공성이 한국의 복음주의 교회들에서 저는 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초반 이런 때까지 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과 경험으로는. 근데 언제부턴가 뭐, 뭐 특히 이제 대형 교회가 한국 교회의 어떤 그 교회의 이상적 모델이 되기 시작하면서 정말 그 대형 교회의 욕망은 자본의 욕망, 기업의 욕망과 똑같잖아요.
그 이제 투자 대비 <laughs> 효과를 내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서 가졌던 이 건강한 공공성을 이런 게 문제가 아닐까. 이제 그러면서 본다면은 지금의 많은 복음주의 교회들도 그리스도인들도 그 공공성의 추억, 공공성의 기억을 회복하는 게 또 과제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네.
음.
종교학자 우리 성 교수님은 어떻습니까?
예, 하여튼 뭐 <laughs> 앞에 우리 또 어, 정박사님이 다 정리를 해주셔가지고 갑자기 끼어들어가기가 되게 힘들어졌는데 결이 좀 다르게 얘기하자고 하면요. 사실은 이게 이제 이 아까, 아까도 이제 계속 뭐 불교도 얘기하고 그 원불교도 그 얘기를 하셨습니다만, 그 종교라는 게 기본적으로는 어쨌든 초월의 세계, 초월의 차원에 대한 이제 담론이 아주 강력하게 있는 거라서 이 초월의 차원이나 세계에 대한 인간의 경험을 놓고 그다음에 그 인간이 그 경험을 가지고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라는 그 해석과 그다음에 그 해석에 따른 행동의 선택권이 사실은 주어져 있죠. 그러니까 같은 종교 내에서도 이 지상세계를 부인하는 세계, 종교적 세계관을 가진 종교적 흐름이 있고, 그다음에 이걸 훨씬 더 이렇게 참여적으로 이 사회를 실제로 바꿔야 된다라고 하는 거를 더 강조하는 이제 이 흐름들이 있다고 하면, 이거는 이제 모든 종교가 사실은 이 내부적인 긴장과 갈등들을 항상 가지고 있었다고 볼 수 있는데, 이제 문제는 현대사회가 현대사회가 예전과 달라서 이제는 정말 이 지상의 세계, 우리 보통 사람들의 삶이 갖고 있는 그 욕구와 자기 삶의 구현, 희망 같은 것들을 이거를 예전 방식으로 어디는 성스럽고 초월적인 건 더 우월하고 이거는 이제 허상과 같다라는 방식으로 부인할 수 없는 시대가 아주 강력하게 전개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와중에 만약 종교들이 옛날과 같은 방식으로 초월적인 담론, 초월적인 세계에 대한 내러티브에 경도돼서 이 지상을 빨리 떠나는 게 우리 삶의 목적이고 이 지상은 다 헛되고 온통 죄로 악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말하게 되면 사람들이 어쨌든 이제 종교를 이렇게 자꾸 떠나게 되는 이유가 있어서 이제 이 양자, 그러니까 긴장을 이제 보여줬던 것들이 예전에는 이 지상세계의 담론이 너무 약해가지고 혹은 개인이 너무 약하고 조직이 너무 세서 이게 이제 중도라는 게 사실은 균형이라는 게 한쪽이 너무 약한데 무슨 균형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양자가 공이 세졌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측면이 진짜 균형을 잡아야 되는 뭐 인류 역사에서 최초의 시점이 된 게 아닌가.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제 종교가 더 큰 과제를 부여받고 있는 거죠. 예. 종교인도 이제 되게 힘든 시대가 된 거죠. 예.
우리 성 교수님이 말씀은 굉장히 유하게 하시지만 강력히 지금 경고를 그렇게 하다가 아, 밥줄 끊기는 수 있다.
어, 종교인만 밥줄이 끊기는 게 아니라 종교학자도 덩달아서 밥줄이 끊길 수 있겠습니다. <laughs>